안녕하세요, 토끼들입니다. 제가 오늘 한번 이 야광 아이클레이로 만들어 볼 거예요. 야광인 거 어떻게 하냐면, 지금 불은 못 끄고 이렇게 살짝 갈라서, 아니 좀 이따가 가르쳐줄게, 보여줄게요. 일단 아 잠깐만, 얘가 공이 같은데 잘 안 보이니까 좀 윗부분 자를게요. 잠깐 가위 좀 갖고 올게요. 가위가 어딨니? 가위가
헥터, 너 목욕 안 하잖아. 이 배꼽이 원래 이렇게 맛있었니? 헥터, 이 배꼽 맛이 너무너무 달콤한 거 있지.
아까 먹은 사탕 때문에 그래. 쫀득이 사탕이란 건데 포장지에 보면 맛있게 만든다고 쓰여 있어.
지금 가위를 갖고 왔거든요. 이거 부분을 잘라줄게요. 너무 많이 잘랐나? 일단 이렇게 지금 종이컵을 자르고 있거든요. 너무 많이 잘랐나? 좀 많이 자른 것 같긴 한데 일단 계속 자를게요. 쉬워 보이는데 이것도 하루 내가 자르기가 어렵거든요. 이제 모르게 보이려나? 잠깐만, 조금만 더 다져줄게요. 됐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제 이상한 거 그만 먹고 평소에 먹던 맛있는 거 먹고
나가줄게요. 일단 여기다가 여기다가 아, 준비물 속이 아니구나. 물풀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소다, 소다 그리고 물, 그리고 클레이. 근데 저는 야, 야광 아니, 아이클레이. 근데 야광 아이클레이를 할 거예요. 저는 통에다가 이 물을 넣어서, 아, 아 섞을 거를 까먹었구나. 중요한 걸 까먹었구나. 중요한 거를 내가 왜 까먹니? 잠깐만요. 내가 왜 이렇게 중요한 거를 까먹니? 아유, 참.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아, 응.
저기요, 헥터 할머니. 빨리 뚜껑 좀 닫아주실래요? 그래, 알았다. 근데
진짜 잠깐, 진짜 잠깐만요.
내가 그 사탕을 어떻게 하니?
이거 나 쓰는데 내가? 아니다. 네, 일단 이거 섞을 거 이거 어떻게 좀 해줄게요. 일단 이 물을 이렇게 넣어줘요. 이렇게
부작용이 평생 간단 말이야. 평생? 그럼 혹시 해독제 같은 건 없나요? 맞아, 있긴 해. 먼치킨 가게에 가면
바닥에 깔릴 정도만 해줄게요, 제가. 근데 종이컵이 안 좋은 점이 막 종이라 바닥에 자꾸 바닥에 붙을 수가 있거든요. 잘못하면. 내가 꼭 그렇다는 게 아니고 잘못하면입니다. 이렇게 이거를 손 섞을 끓여야 되는데, 아, 섞을 개인기 그냥 이렇게 손으로 해줘도 돼요.
먹을래요? 잠깐! 나 이거 뭔지 알아. 절대 먹지 마. 맛있는데. 저 아저씨 자기 방귀 먹었어.
아, 이게 제가 잠깐만
할아버지?
잠깐만요. 안 해주세요. 제가 하는 방법은 일단 넣고 조금씩 조물조물 하다가, 아니, 이렇게 숟가락으로 섞다가 아니면 손을 이렇게 누르면서 하다가, 아, 아, 하다가, 아니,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잠, 잠깐만 조금만 올려줄게요, 이거를.
해독제를 얻을 수 있죠. 여기 있는 사탕을 먹으면 되지. 사탕을 먹고 토하지 않으면 해독제 찾기 아주 괜찮은 게임이지.
그냥 이렇게 해줄게요.
만약 토하면 쓰레기를 먹어야 돼.
이렇게 점토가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무지 빨리 토하네.
이렇게 점토가 있으면 얘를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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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조물조물 해주다가, 아, 화면에 안 보이는 거 죄송하고 일단 이렇게 조물조물 해주다가, 이거를 이렇게 나눠서 동글동글 이렇게 살짝 이렇게 흩어져서 이렇게 잘라고 하는데, 이렇게 조물조물 조물조물 제 방법 어쨌든 다 녹이고 올게요. 네, 다 녹여주고 왔어요. 이렇게 잘 안 보이는데 지금 다 녹여주고 왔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있는 곳이 네가 있어야 할 곳이지. 그러니까 현재
녹여주고 왔는데 아까 물풀을 넣어주세요. 물풀은 보통 거의 다 한 사분의 일 정도 넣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사분의 일, 약, 약 사분의 일 정도 넣을게요. 꼭 정확히 사분의 일은 아니어도 되고요. 약 사분의
아저씨 저거 아저씨 팬이에요?
일. 이 정도. 아니 근데 사분의 일보다 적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사분의 일을 넣으라고는 하겠는데 사분의 일 말고도 그냥 어쨌든 어쨌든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이거 물 풀만 넣고 섞어도 좀 뭉치는 것 같긴 한데 뭉치진 않아요. 뭉, 뭉치는 것 같은데 뭉치진 않아요. 얘가 손에다 이렇게 막 묶고
유엠시티요?
얘는 어차피 조금 어우 조금 이렇게 닦으면 되죠. 어쨌든 이렇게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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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섞어주고 나서 소다 소다를 넣으세요. 두 꼬집 너무 많이 넣나? 이 정도만. 그다음에 음, 어딨니 어딨니 이걸 이렇게 이렇게 소다를 다 넣어주셨으면 이렇게 섞어주세요. 이렇게 섞다 보면은 얘가 이렇게 뭉치거든요.
너 말이야, 내가 쿨하게 노래하는데 그걸 중간에 왜 끊어? 방해하지 말고 잘 들어. 너도 곧 안정이 될 거야. 내가
이렇게 됐어요.
기억난다.
잠깐만요. 좀 높여줄게요. 어. 이렇게 하면 이 책상에다 방금은 바닥이었고요. 지금 이건 책상, 낮은 책상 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이렇게
쿨한 음악에 빠지면 시끄러운 건 못해. 자, 쿨하게
이렇게 이렇게
맞는 말씀이세요.
이렇게 탱탱한데 좀 너무 물 같죠? 그래서 여기다 점토를 더 넣어주겠습니다. 너무 물 같고 너무 끈적끈적거려서 점토를 더 넣겠습니다. 아이클레이를 더 넣겠습니다. 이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섞어줄게요. 이렇게 섞다 보면 이렇게
진정한 베이스 페이스. 그러니까 네가 당당히 갖게 됐어.
이렇게 섞다 보면
사람 딱 하나 있지. 너 가봐.
그건 말도 안 돼요. 크레이그와 전 헤어질 수 없는 사이라고요. 그치 크레이그?
너 이만 가는 게 어때?
크레이그!
난 여기 남을 거야.
크레이지 크레이그는 랩 안 해?
어허, 난 쿨 크레이그야. 앞으로 그렇게 불러줘.
음, 쿨한 게 최고지. 미안한데 산세. 쿨한 음악에 빠지면 당신을 내
좀 끈적끈적하기는 한데 그래도 좋은 액괴가 된 것 같고, 이렇게 너무 묽게만 안 하면 안 먹고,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직 포기하긴
조금 야광이 좀. 아, 잠깐만요. 여기다가.
소년과 뱀은 하나였지. 카프리스 영화 보고 밤새 얘기를 나눴지.
오. 아니구나, 잠깐만요.
난 능력자라네. 바보 취급 말아요. 치킨 먹고.
이게 여기서 보면은 실제로는 야광처럼 보이는데 여기서 잘 안 보이네. 보이시죠? 야광. 야광. 야광인 거 보이시죠? 이렇게 보시면. 잠깐만요. 다시 켤게요. 다시 켜고 왔어요. 네, 그럼 이만으로 이번, 음, 이번, 그럼 이번으로 바이, 바이.